여기 음식이 무슨 음식이죠?
이제 저희 골뱅이 소면입니다.
아, 골뱅이. 아우, 비주얼은 진짜 좋아요. 비주얼.
매워가지고 저게 야, 맵지?
아우, 좀 맵네요. 그래도 100점 만점에 100점 해드리겠습니다. 100점.
이야. 야, 비주얼이 대박인데?
맛있겠죠?
와, 지금 여기 팀은 벌써 거의 끝나갔는데요. 이 팀이 제일 안 되고 있는 것 같는데요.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뭐, 아니 뭐 그렇다기보다는
네.
뒷모습만 봐도 아는구나.
여기는 이제 날치 알에다가 이 단무지 이렇게 비빈 거 먹어봐도 됩니까?
예. 아, 그럼요. 뭐 하나 드셔보세요.
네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 잘 먹겠습니다.
기가 막히네.
근데요.
방송진.
네. 어떠죠? 솔직하게 좀 부탁드릴게요.
네. 100점 만점에 저는
몇 점인데?
다음에
몇 점인데? 솔직하게 얘기해 주세요.
솔직히 그건 맛있진 않아요.
응.
안녕히 계세요. Oh my god. 아, 다시 할게요. 잠깐만요. 저 이거 녹화 버튼 안 눌러서 다시 할게요. 리액션 좀 해주세요.
야, 그래. 얼마나 똑같이 하나 두고 봐야지.
Oh my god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저는 저희 팀은 이제 끝났고요. 네, 이제 다음 다른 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, 요 팀은 아주 그냥
성공시킬 거예요. 아까 했으니까 빨리 진행할까요? 주먹밥 한번 먹어볼래요?
자, 한번 먹어보세요.
아우, 네네.
네.
아, 오!
그럼 혹시 점수로 몇 점 <laughs> 주실 수 있어요?
이 주먹밥 비주얼로 봤을 때는 일단 맛있어 보여요.
네.
네, 근데 맛은 솔직히 말하겠습니다. 100점 만점에 60점.
네.
60점인데요. 아, 들어보세요.
자, 동원 씨.
네.
그러면요, 지금까지 음식 다 드셔보셨잖아요.
네.
뭐가 제일 맛있어요?
여기 골뱅이 무침. 제일 맛있어요.
골뱅이 무침?
너무 네.
역시 잘해.
그래, 박나래는 셰프야, 셰프.
네. 자, 그럼 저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10분에 같이 밥 먹읍시다. 여기 음식이 무슨 음식이죠?
이제 저희 골뱅이 소면입니다.
아, 골뱅이. 아우, 비주얼은 진짜 좋아요. 비주얼.
매워가지고 저게 야, 맵지?
아우, 좀 맵네요. 그래도 100점 만점에 100점 해드리겠습니다. 100점.
이야. 야, 비주얼이 대박인데?
맛있겠죠?
와, 지금 여기 팀은 벌써 거의 끝나갔는데요. 이 팀이 제일 안 되고 있는 것 같는데요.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뭐, 아니 뭐 그렇다기보다는
네.
뒷모습만 봐도 아는구나.
여기는 이제 날치 알에다가 이 단무지 이렇게 비빈 거 먹어봐도 됩니까?
예. 아, 그럼요. 뭐 하나 드셔보세요.
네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 잘 먹겠습니다.
기가 막히네.
근데요.
방송진.
네. 어떠죠? 솔직하게 좀 부탁드릴게요.
네. 100점 만점에 저는
몇 점인데? 몇 점인데? 솔직하게 얘기해.
솔직히 그건 맛있진 않아요.
응.
안녕히 계세요. Oh my god. 아, 다시 할게요. <laughs> 잠깐만요. 저 이거 녹화 버튼 안 눌러서 다시 할게요. 리액션 좀 해주세요.
야, 그래. 얼마나 똑같이 하나 두고 봐야지.
Oh my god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저는 저희 팀은 이제 끝났고요. 네, 이제 다음 다른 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, 이 팀은 아주 그냥
성공시킬 거예요. 아까 했으니까 빨리 진행할까요? 주먹밥 한번 먹어볼래요?
자, 한번 먹어보세요.
아우, 네네.
네. 아.
아.
자.
오!
그럼 혹시 점수로 몇 점 <laughs> 주실 수 있어요?
이 주먹밥 비주얼로 봤을 때는 일단 맛있어 보여요.
네.
네. 근데 맛은 솔직히 말하겠습니다. 100점 만점에 60점.
네.
60점인데요. 아, 들어보세요.
자, 동원 씨.
네.
그러면요. 지금까지 음식 다 드셔보셨잖아요.
네.
뭐가 제일 맛있어요?
여기 골뱅이 무침. 제일 맛있어요.
골뱅이 무침?
너무 네.
역시 잘해.
그래, 박나래 셰프야, 셰프.
네. 자, 그럼 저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10분 후에 같이 밥 먹읍시다.